각도기를 이용해서 각을 그려보려고 합니다. 그런데 그 각의 크기는 오십 도예요. 그러면서 각의 이름을 잘 살펴보니까 각, 기역, 니은, 디귿입니다. 자, 각, 기역, 니은, 디귿을 한번 그려볼게요. 우선은요, 각, 기역, 니은, 디귿 이렇게 했으니까 주인공이 바로 가운데 있는 점 니은입니다. 점 니은이 바로 각의 꼭지점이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렇게 먼저 생각을 해보죠. 우리가 자로요, 한 변 니은, 디귿을 그려줍니다. 그런 다음에 주인공은 니은이에요. 그래서 이제 각도기를 어디에다가? 각의 꼭지점, 그러니까 점 니은에다가 댈 건데 어떻게 해요? 각도기의 중심을 점 니은에다가 댑니다. 그런 다음에요, 그 우리가 그려준 선분 있죠? 니은, 디귿. 여기에, 여기에다가 우리는 무엇을? 각도기의 밑금을 잘 대주는 거예요. 자, 그렇게 한 다음에 어, 오십 도를 우리가 만들어준다라고 했으니까 각도기에서 오십 도가 되는 그 지점에다가 점을 하나 찍어서 기역이라고 표시를 해주세요. 그런 다음에 각도기를 떼주죠. 자, 그럼 이제 어떻게 우리가 니은, 점 니은과 점 기역을 연결해서 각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때 각의 크기는 몇 도? 오십 도다라고 하는 거. 이렇게 각도기를 사용해서 각의 크기가 오십 도인 각 기역, 니은, 디귿을 만들어 봤습니다. 친구들도 직접 해보세요.